지금 보시는 제품은 레고 스피드 챔피언 신제품 에이엠지 지 육십삼과 에스엘 육십삼입니다. 사람들 사이에서 프리미엄 붙어서 거래할 정도로 인기가 엄청난 제품이에요. 박스 크기도 같은 금액의 스피드 챔피언보다 훨씬 커서 가성비가 더 좋아 보이기도 하고요. 조립하는 재미는 물론이고 가격적인 면에서 놀라웠던 게 육만 구천구백 원에 팔백팔 피스로 같은 제품군에 속해 있는 세트들보다 오천 원 더 비싸긴 하지만 브릭수가 이백 개 넘게 차이가 나고, 최근 제품들에서 하이퍼카가 계속 포함이 됐는데 개인적으로 하이퍼카는 완성도가 미흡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아서 이번 세트에 포함이 안 된 점이 좋았습니다. 육 번까지의 종이봉투에 설명서 두 권과 휠 부품 그리고 스티커로 구성이 됐고, 스티커는 적게 포함된 게 좋았고요. 차량의 모습들이 박스에 들어가 있고 실제 차량의 모습과 비슷하게 디자인된 에스엘 육십삼이 있습니다. 노란색 컨버터블 차량이라 차의 윗부분이 없는 형식이고 스포츠카답게 앞이 길게 뻗어 있습니다. 바퀴도 부드럽게 잘 굴러가고요. 그릴에 있는 벤츠 로고는 프린팅으로 돼 있고 에이엠지 마크는 스티커로 처리가 됐습니다. 헤드라이트 역시 프린팅이라 너무 좋았습니다. 기존 스템에는 적용되지 않는 부분들이 이번 세트에 적용이 됐는데 바로 본넷이 열리도록 디자인된 점입니다. 안에는 에이엠지 로고가 있는 엔진룸이 있는데 사실 디테일하게 표현된 게 아니고 스티커로 됐기 때문에 본넷을 표현함에 있어 클립 파츠가 나와 있는 게 불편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이런 식으로 새로운 걸 추가하며 디자인된다는 점은 참 좋은 방향인 것 같아요. 앞으로 출시될 신제품에도 적용이 될까 기대를 하며 차량을 다시 둘러보면 차량 옆쪽에 포인트와 문 손잡이는 스티커로 처리가 됐고 중요 포인트 중 하나인 리어 라이트는 프린팅으로 처리됐습니다. 벤츠 로고와 에이엠지 마크는 스티커로 처리됐고 머플러 부분은 클립 파츠를 이용해서 각져 있는 모습을 멋지게 표현해 주었습니다. 둥근 후면부를 지나 차량 안쪽으로 진입할 수 있습니다. 제일 먼저 뒷좌석이 귀엽게 잘 표현됐고 실제 스포츠카처럼 뒷좌석에 사람이 타면 꽉 껴있는 모습입니다. 내비게이션 디스플레이 부분은 프린팅 브릭이고 앞유리를 표현한 새로운 브릭으로 마무리됩니다. 본넷을 표현한 부분을 제외하면 돌출된 스터드 없이 전반적으로 깔끔하게 잘 디자인됐고 에이엠지의 포인트를 잘 살려준 제품이라 생각이 됩니다. 운전을 하고 있는 미니 피규어는 에이엠지 마크가 있는 회색 외투를 입고 있는 모습이고 선글라스를 낀 모습으로 헬멧은 따로 없습니다. 댓글은 좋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에스엘 육십삼도 충분히 이쁜 제품이지만 우리 모두가 원하는 제품은 따로 있을 거예요. 많은 분들이 벤츠하면 지바겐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고요. 각져 있는 모습이 레고로 디자인되기 딱 좋다 생각되네요. 스피드 챔피언에 들어가는 밑판은 지바겐에 들어가지 않고 일반 브릭들을 쌓아서 디자인됐습니다.
지바겐만의 특별한 헤드라이트와 로고는 프린팅으로 처리됐고 에이엠지 로고는 스티커로 표현이 됐습니다. 역시 본넷이 열리는 구조로 설계됐고 에이엠지 로고가 있는 엔진룸을 표현했습니다. 티엠아이로 에이엠지는 벤츠와는 별개로 설립된 회사고 시간이 지나 뛰어난 기술력을 인정받아 벤츠에서 지분을 모두 사서 벤츠의 자회사가 되었습니다. 그만큼 에이엠지가 엔진은 정말 뛰어나다 하네요. 지바겐은 클립 파츠가 잘 보이지 않게 디자인돼서 좋았습니다. 와이퍼 두 개도 표현해 주었으며 앞유리는 기존 스피드 챔피언들과는 다르게 시티 차량에 사용되는 브릭을 이용했습니다. 운전석과 조수석에 창문이 없어서 창문을 열고 주행하는 컨셉으로 디자인된 것 같아요. 메탈릭 블랙 브릭을 이용해 포인트를 잡아주었고 무엇보다 귀여운 점이 마이크로 자동차 부품을 이용해 자동차 문 손잡이를 잘 표현한 점입니다. 힌지 브릭을 이용해 자동차 휀다 부분을 각지게 잡아주었고 사이드 스텝 밑으로 은색 머플러가 돌출되어 있습니다. 크기와 휠 때문에 타이어는 일체형이 아니에요. 그리고 stud bar brick을 이용해 옆쪽에 창문을 고정하는 방식이라 창문 밑으로 빈 공간이 생기는 게 좀 안 좋기도 했고 고정이 된 게 아니다 보니 계속 흔들리기도 하고요. 그렇기에 빈 공간이 많이 발생하는 게 아쉬웠습니다. 차량 뒤쪽은 전부 스티커로 처리가 됐으며 뒷유리는 앞유리보다 더 작은 브릭을 이용했고 스페어 타이어 커버의 로고는 신경 써서 붙이지 않으면 불상사가 발생할 수 있으니 설명서와 동일하게 붙이셔야 해요. 차량의 윗부분을 들어 올리면 고급진 실내를 볼 수 있고 화이트 톤의 실내가 맞이해줍니다. 독특한 점이 의자를 조립하지 않고 브릭으로 처리한 점이에요. 보통 스피드 챔피언은 의자를 조립하는 방식인데 사인석의 트렁크 부분도 표현해주다 보니 이렇게 디자인된 것 같습니다. 정면에 디스플레이를 끝으로 실내는 마무리됩니다. 피규어는 에이엠지 로고가 프린팅된 흰 옷을 입고 있고 에스엘 육십삼과 동일하게 헬멧은 없습니다. 그동안 출시된 에스유브이 차량들도 정말 잘 나왔고 이쁘다 생각했는데 이번 제품은 정말 스챔 싫어하시는 분들도 구매할 만한 디자인이에요. 그래도 심기 불편한 부분은 있었어요. 벌어져 있는 공간이 여럿 있다든지 프린팅이 고르지 못한 것도 있고요. 그럼에도 디자인은 정말 이쁘게 잘 나왔으며 정말 역대급 신제품이 나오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스피드 챔피언이라 크기가 작을 거라 생각하시겠지만 기존 스챔보다는 충분히 크게 느껴지기에 전시효과 또한 뛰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벤츠를 좋아하신다면 이번 제품 한번 구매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영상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저와 함께 즐거운 레고 생활 어떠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